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상쾌한 비약의 기운으로 가득한 일월 칠일자 화광신문 소식을 전합니다. 먼저 일면엔 선생님께서 모든 벗의 건강과 행복, 승리, 그리고 전 세계의 안홍과 번영을 기원하며 신년시를 써주셨는데요. 인류를 잇는 성전, 심간에 새겨 우리 지용이라면 벽을 부숴라. 만대에 걸친 여성의 행복을 해치고 나아가는 화락의 춤, 격려의 자매여. 인간을 만드는 자의 왕인 학회는 땅 위를 달리고 하늘을 날아 지구의 번영을 이라고 읊어주신 것처럼 지용의 사명을 자각해 힘껏 비약해야겠습니다. 일월 이일엔 선생님의 구십사 수 생신을 맞아 충북 청주시 의회에서 선생님 사모님께 특별 현창패를 수여했다는 기쁜 소식이 실렸습니다. 청주시 의회는 생명존중 사상을 근본으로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을 위해 노력해오신 선생님 사모님께 감사를 표했는데요. 힘들고 어려운 시기일수록 스승의 평화 사상이 사회의 단비가 되고 있네요. 또한 안양권 인덕 지역의 신년 근행회 소식과 함께 전국 신년 근행회 현장을 육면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흰 눈에 덮인 장대한 알프스의 산을 보니 마음마저 웅장해지는데요. 삼면엔 선생님께서 촬영하신 사진과 함께 사계의 격려가 실렸습니다. 광선유포를 위해 살아간다는 것은 이타의 날개를 크게 펼치는 일이다. 그리고 사명의 너른 하늘에 날아오를 때 자신의 경계가 비약한다고 써주셨는데요. 멈추지 않는 도전으로 경계를 활짝 열어가야겠습니다. 오면엔 청년 비약의 해에 불법이라는 최고의 가치를 빛내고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가 소개됐는데요. 주위 사람들을 격려하는 활동과 가족의 행복을 기원하며 성장한 청년부, 기원으로 자신의 진정한 꿈을 찾고 교학을 공부하며 자신을 되돌아보며 더욱 성숙해진 청년부 등 순수하고 열정 넘치는 도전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계 종교로 비상한 에스지아이를 세계 지식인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볼까요? 제주대학교 조성윤 명예교수는 한국 에스지아이의 역사를 연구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창가학회를 연구하게 된 계기와 힘든 상황에서도 한국 에스지아이가 발전한 이유, 그리고 제주사회에 넓혀지고 있는 평화운동의 의미를 인터뷰를 통해 밝혔습니다. 사회학자의 눈으로 바라본 에스지아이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칠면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팔 면과 구 면엔 내 사랑하는 청년에게 보낸다에서 배운다 제삼 회 불굴의 투혼 상편이 연재됐습니다. 시련에 맞닥뜨렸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투혼의 요체에 대해 어서와 선생님의 강의가 실렸는데요. 나는 청년을 믿습니다. 설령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일어서리라고. 나는 기원하고 계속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선생님의 지침을 마음에 새겨 어떤 상황에서도 불굴의 투혼을 발휘해야겠습니다. 한국 에스지아이는 올해부터 나의 미래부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맞아 십일 면엔 미래부원에게 보낸 이케다 선생님의 지침이 실렸습니다. 진로와 공부, 취직, 그리고 우정으로 고민하는 미래부에게 보내는 스승의 격려는 읽기만 해도 힘이 나죠. 신문에 실린 지침을 나의 미래부에게 전하는 것도 큰 격려가 되겠네요. 신년의 다양한 소식을 접하다 보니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게 되는데요. 화광신문으로 이천이십이 년의 결의를 한층 더 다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